안녕하세요 형님들, 가로세로 장사연구소 장사의 신 은현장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백만이 됐거든요. 장사의 신으로도 백만이 넘어서 골드버튼을 받았는데요. 가로세로 장사연구소로도 곧 골드버튼을 받습니다. 오늘 백만이 넘어가지고요. 미리 인사 한번 더 드릴게요. 며칠 있으면 골드버튼이 올 건데 어, 그때 되면 또 여러분들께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세로 장사연구소, 다음에 제가 뉴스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세로 장사연구소 파이팅! 백만 파이팅! 아, 나 골드버튼이 두 개야. 와우. 불송치 무혐의를 오늘 또 두 개를 받았기 때문에 특급 할인 이벤트 들어갑니다. 다들 피플 파스타 알고 계시죠? 다리가 없으신 분 제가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잖아요. 아, 씨, 나 요즘에 왜 이렇게, 잠깐만, 유튜브가 <laughs> 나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는데 저 그냥 갈게요. 아, 왜냐면은, 아씨, 잠깐만, 이게, 아, 왜냐면 지금 상황이 일이 또 존나 커질 것 같거든. 잠깐만. 아, 왜냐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친구랑 싸우던 분이 이제 출연을 하셨었는데 제가 너무 한쪽 편만 들었다라는 걸로 저를 고소를 하셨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에 불송치 무혐의를 받았는데요. 이거를 다시 재조사해달라, 검찰에 서류를 다시 접수를 하셨나봐요. 전부 다 혐의 없음으로 끝났잖아요. 이 내용입니다.
장사의 신, 이 쓰레기 프로그램 저희가 반드시 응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가세연한테 가더니 나를 갑자기 공격하는 거야. 레카들이 나 엄청 공격하고 있을 때. 그때도 송영근 씨를 제가 무고죄나 이런 걸로 고소 고발을 하지 않았었어요. 왜냐면 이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또 계속 나가더라고요.
백만 원, 이백만 원도 없는 이 상황에서 지금 일억 이천만 원을 어떻게 채우나. 저희가 압류는 돼 있습니다만 이걸 압류를 풀 방법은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어, 오늘 중에 일억 이천만 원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중에 일억 이천만 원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저를 전부 다 고소했던 사람들이에요.
저는 악질 유튜버가 이 사람 그 송영근 대표님 죽이려고 뭐 고소나 고발 뭐 민사 이런 게 뭐 진행이 어떻게 돼가고 있죠?
고소를 했습니다. 음. 하지만 강동경찰서에서 불송치 결과를 내렸고요. 그 이후에 이제 이의 신청을 했는데 아니요, 보안 수사 지금 결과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송치가 됐네. 아, 보안 이 악마 같은 장사의 신 은현장이랑 이 석훈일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뭐 민사소송, 형사소송 끝까지 저도 함께 돕겠습니다.
아무도 제 얘기를 들어주지 않았었는데 가세연만큼은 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아닙니다. 뭐 저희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한 거고요.
네.
아유, 정말 아유 계속 우시니까 제가 마음이 네. 너무 아프네요.
세이는 저를 까야지만 후원을 받을 수 있는 시기였고 이슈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들어줬을 뿐이에요. 검찰에서 불송치 무혐의가 나왔는데 왜 가세연은 지금 한마디도 내 얘기를 못하고 있을까? 끝까지 책임진다면 도대체 뭔 책임지는 거야? 피플 파스타 매장이 나 때문에 문을 닫았다고? 저는 족밥이 아니에요. 그 매장 네 개인가 있는 거를요, 전 매장 배달의 민족 리뷰를 다 깠다고, 주문수까지 다 깠다고, 뭘 나 때문에 문을 닫아. 가세연이 무슨 짓 했는지 알아요? 피...
참사의 신 김세의입니다. 네, 피플스 파스타. 근데 이름이 그 공산당인가? 왜 피플이야? 어, 인민이야? 인민? 왜 이런 거야? 아무튼 이렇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또 얘 말이 진짠 줄 알고 후원 졸라 빨아가지고 와, 감성팔이랑 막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이거 보면서 쓰러졌어요. 후원을 몇 천만 원 몇 억 땡겼으면 겨우 결제한다는 게 오십만 원이야? <laughs> 은현장 보고 있냐고? 씨발 보고 있지. 다 파고 있어 내가.
보시면 오십만 원.
일 년 번호 일 뭐야? 오늘 한 개 판 거야? 오후 두 시 십이 분인데 여기 배달 <laughs> 잠깐만. 야, 세이야, 좀 주작질을 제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딱 걸렸네. 원래 장사가 애매했네요. 법적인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찍소리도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나는 아무리 아니라고 해봤자 내 말 안 들으니까. 송영근 씨가 이 영상을 지금 라이브를 보고 있을 거예요. 저는요, 누구를 깔라고 영상을 찍었던 게 아니에요. 결국은 출연하신 사장님의 절박한 상황을 들어줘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저는 경찰, 검찰 수사로도 일 년 육 개월이 걸려서 나오는 둘 사이야. 그 복잡한 문제를 제가 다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둘 얘기를 다 들어봐야 된다라는 거를 영상에 멘트를 넣었던 거고요.
정말 이 아픈 몸을 내가 왜 이끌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를 모르는데 살아야 되니까 버티고 있어. 살아야 되니까.
씨발, 잘 보이지 마. 마음 약해지니까 이게 자, 한 사람 말만 듣고 판단하기 그렇지만, 왜냐면 이 사람이 지금 자료를 이만큼 갖다 놨어요. 왜냐면 하, 씨발 진짜 이제 소송 걸린 문제까지는 사실 제가 해결하긴 그렇고요. 이 매장 하나만이라도 좀 전 잘 운영을 했으면 좋겠어요. 출연자의 이야기만 듣고 제가 중간에 얘기했던 건 그 부분은 죄송하게 저도 생각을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송영근 씨는 어떻게 했죠? 가세연한테 붙어가지고 저를 일 년 이 개월 동안 공격을 했어요. 그런 행위는 본인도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까지 송영근 씨를 공격하지도 않았고 고소한 건에 대해서 수동적으로 그냥 성실히 조사만 받았어요. 이제라도 가세연이랑은 뭐 어차피 가세연이 손절했겠죠. 가세연이 더 이상 자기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송영근 씨한테 만약에 피해를 줬다면 저는 훨씬 더 큰 피해를 받았으니까 이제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으로는 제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두 번이나 나왔지만 그래도 송영근 씨 마음이 풀리지 않는다면 도의적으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세이 세이 마세이 이게 책임지는 거야? 네가 한 사건에 대해서 고소 고발건에 대해서 전부 다 대응하니까 지금 마탱이 가지. 어? 장사의신 은현장 이 새끼 진짜 돈 있나 보네? 포기 안 하고 끝까지 가네? 어? 가세연 주식까지 사? 이 새끼 잘못 걸렸다. 좆됐다. 넌 나한테 안 된다니까? 나는 좌파 우파도 아니야. 이거는 상식이냐 비상식이냐를 두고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문제라니까? 내가 주식을 샀는데 네가 뭔데 주주명부에 안 올려준다는 거야? 법적으로 뭐가 안 된다고? 내가 삼성전자 주식 샀는데 내가 깜빵 가면 삼성전자 주식을 못 팔아? 어디서 개소리를 하고 있어. 좀만 기다려 형님들. 내가 가세연 그 강남 사무실로 들어가서 오늘의 뉴스 단독 특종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내가 거기서 뉴스 앵커 할게. 맨날 스발 단독은 씨발 도대체 뭐가 네가 단독이야.
네, 오늘 충격 단독 소식입니다. 네, 오늘 충격 단독 소식입니다. 네, 오늘 충격 단독 소식입니다.
어 맨날 뉴스에서 다 본 거 다시 틀어주는데 자기만의 세상에 빠져가지고 자기 혼자 단독이야.
가압류 안 풀렸습니다. 일억 이천만 원 가압류 안 풀렸고요. 자, 어쨌든 형님들 오늘 불송치 무혐의 기념으로요, 단독 특종 할인입니다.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거니까 뭐 할지 한번 볼게요. 인스타 디엠으로 형, 나 고시원인데 꼬막이랑 간장 이거 한번 사면 삼 일 정도 먹을 수 있더라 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우리 돈이 부족한 친구들을 위해서요, 꼬막, 간장새우, 양념새우, 거기 플러스 쭈꾸미 단독 특급 할인입니다. 자, 형님들 제시, 예, 경매 들어갈게요. 제시하세요. 적당히 제시하라고. 조금만 적자 보게 해달라고 고민해볼게요. 자, 꼬막 구천구백 원, 새우장 칠천구백 원, 쭈꾸미 육천구백 원.
예, 대표님.
해도 괜찮은 거예요?
라이브 안 하신다고.
아니, 나 라이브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불송치 기념 그 단독 특급 할인이거든요.
꼬막이 많이 올라가지고.
그냥 해. 간장새우 칠천구백 원,
일단 알겠습니다. 네.
쭈꾸미 육천구백 원? 네네.
너무 많이 들어오면 하루 이틀 정도 느리, 느려질 수 있다고 좀
아, 그죠. 그 정도는 다 기다리죠. 이게 냉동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물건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요, 나가면 바로 만들고 나가면 바로 만들고 약간 이 정도예요. 자, 전복죽도 해다 다 팔리지 않아요? 좀 있나?
조, 조금 있어요.
자, 그럼 전복죽 칠천육백 원. 오케이, 네 개 빨리 바꿔주세요. 하나씩 사면 저는 무조건 적자고요. 두 개 사도 지금 적자입니다. 아씨, 얼마 손해야 그러면. 이게 수수료가 네이버가 판매 금액이 칠 퍼센트가 있어요. 그 수수료 때문에 뒤져요, 택배비랑. 빠밤빰빰빰빰 빠밤빰빰빰. 꼬막장 구천구백 원 형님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용량이 졸라 커요. 밥 몇 번 먹는단 말이야. 사백 그램이야, 사백 그램. 이 전복죽은요, 연매출 삼백억 동생한테 제가 받아갖고 온 거예요. 이 가격에 파는 거 알면 죽탱이 날라오거든요. 유통기한 육 개월 일 년입니다. 전부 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꼬막이 아니에요. 구천구백 원, 새우장 칠천구백 원. 아니, 이거 칠십 개씩 사가지고 도대체 어디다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 이거 칠십 개씩 사는 새끼. 아, 미안, 죄송합니다. 아, 자, 고객한테 죄송합니다. 배송비가 형님들한테 삼천오백 원을 받잖아요. 택배를 하나 보내려면요, 아이스박스, 냉팩, 그거 포장해야 되고, 냉장고 보관비, 인건비 있잖아요. 택배비만 오천칠백 원이 나가요. 제가 형님들한테 이거 팔아가지고 돈 벌어서 뭐 하겠어요. 자, 얼마 팔렸는지 볼게요. 삼천이백칠십만 원 팔렸습니다. 이 청초수 전복죽은요, 이게 이백십 그램인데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 먹으면 두 명이 먹고도 배가 불러요. 내 형님들 마음을 알거든. 이 새우장이랑 꼬막장 진짜 맛있는데 솔직히 비싸서 못 사 먹거든. 냉동에 박아놓으면 되니까 지금 구입하세요. 자, 현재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오천칠백만 원 돌파했고요. 요. 자, 육천만 원 돌파. 지금 육천만 원 많이 판 거 맞아요. 근데 장사의 신 잘 나갔을 때 어땠냐면요, 오분의 일억씩 팔았어요. 전화 한번 해볼게요.
지금 팔천삼백 정도 됐어요.
그 일억 팔면 우리 백만 원은 버는 거야?
아직 계산은 안 해봤어요.
야, 씨발 일억 팔았는데 백만 원 버냐고 물어봤는데 뭐 씨발 대답을 못해.
아, 대표님 수익이요? 아, 대표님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도대체 나는 언제 돈 버는 거야? 아니 형님들 일억 돌파. 아 진짜 저를 믿고 제가 파는 상품들 이렇게 구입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 제가 스마트 스토어 예전에 그러니까 이십 분에 오억 팔 때가 있었거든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abusing으로 저를 차단했어요. 한 달 동안 출금을 못했어요. 일억 팔아가지고 적자 본다면 여러분들 어떤 기분이겠어요? 즐거워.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밀키트 팔아가지고 환급을 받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밀키트 팔아갖고 부가세 환급을 받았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부가세 환급을 받을 거고요. 삼월 달에 정산을 할 거예요. 돈을 만약에 벌었잖아요. 왜냐면 제가 할인하는 거 외의 것도 되게 잘 팔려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타임 세일 한번 더 해줄게요. 저는 제가 치킨집을 했을 때도요, 진짜 거의 전국 최저가로 팔았거든요. 제가 마진을 별로 안 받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포장 팔천 원, 구천 원 이렇게 팔 수 있었던 거고, 나만 마진 안 보면 가맹점주 이백 명이 행복해져. 이게 얼마나 큰 일인데 일억 이천백만 원이 팔렸네요. 시청자 천이백 명으로 십 분, 이십 분 만에 일억씩 팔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와. 제발 저랑 싸워가지고 가격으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고? 안 남기고 팔면 되거든. 그리고 저는 제가 일을 하잖아요. 제가 인천에 가서 밀키트를 매일 지금 포장하고 택배 싸고 다 하고 있다고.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늘 할인은 맞거든? 나 인정할게. 근데 나는 내 얼굴로 장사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품의 양, 가격 이걸 다 맞췄거든요. 근데 그래도 비싸지 않다. 그리고 업소용도 많이 팔고 있거든요. 치킨집에서 팔 수 있는, 호프집에서 팔 수 있는 업소용 돈가스 열 장짜리 사면 개당 이천팔백 원, 서른 개짜리 사면 개당 이천오백 원에 돈가스 이백 그램짜리 그냥 술집에서 까서 그냥 바로 팔면 돼. 허니버터 시즈닝, 떡볶이 분말, 치킨 간장 소스, 양념치킨 소스, 뿌링클 가루 졸라 맛있으니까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스마트 스토어 장사의신 첫 알람하시면 오백 원 중복 할인됩니다. 야, 그런 거 왜 굳이 얘기하냐. 야, 하루야, 그 굳이 얘기해야 되겠니? 오늘 일억 삼천사백만 원 오랜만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많이 판 것 같거든요. 수수료만 구백만 원이에요. <laughs> 아 씨발 갑자기 존나 열받네. 그래서 제가 중개 플랫폼을 주팡을 만들었는데 그때 티몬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장사의 신 지금까지 빌드업했다. 이 주팡으로 돈을 땡기고 튀려고. 이래서 제가 주팡도 접었어요. 존나 열받아가지고. 옷 안 팔아요. 이거 목말 배송비 없이 제가 만 삼천 원인가 만 사천 원에 팔았거든요. 이때도 개적자 나가지고 제가 돈 벌었으면 형님들 이 목말티를 왜 안 팔았겠어요? 이게 배송하기가 개꿀인데 이 옷은요 전부 다 포장해 놓을 수가 있어요. 포장해서 들어와요. 택배만 그냥 송장만 붙이면 돼. 근데도 내가 왜 안 하겠어? 싸게 팔고 많은 사람들이 입었으면 좋겠다는 거거든. 이거 삼 년째 입었는데 아직도 멀쩡해. 목말 마스크 아직도 멀쩡해. 이거 사만 원에 팔았어도 안 팔렸겠어? 내 프리미엄을 붙여가지고 물건을 팔았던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억울하겠어, 욕먹을 때마다. 저는 주식에서 마이너스는 존나 심하지만 배당도 한 몇천만 원씩 들어와요. 그걸로 생활해요. 당연히 왜 돈을 안 벌고 싶겠어. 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해외 진출할 때도 편하고 좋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니까 하는 거야. 불송치 이벤트 어떠셨나요? 불송치보다 할인이 만족스러웠다고요? <laughs> 야 임마! 마진보다는 우리 형님들을 남기는 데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사의 신 알람 설정 꼭 하시고요. 라이브 놓치지 마세요. 잘 자요. 너는 장미보다 아름답다.